Hi everyone. 자, 반갑습니다. 고3 신유형 간단어법 이번 시간에 우리가 배울 내용은 object to 명사와 not A but B 구문의 확장이 되겠습니다. 자, 먼저 의외로 별로 어렵진 않은데 고3 수능에 잘 등장하는 내용이죠. 당연히 내신에도 잘 취급되는 거 object 반대하다. 그럼 뭐뭐에 반대하다 할 때 전치사 to를 동반한다는 거예요. 그럼 여기 이게 뭘 의미하는 거냐면, 자, 먼저 요게 자동사란 얘기겠죠? object 자동사니까 목적어를 바로 취하지 못하고 전치사 to를 동반한다. 자동사 플러스 전치사, 타동사 역할을 하는 거죠. 그러니까 이 뒤에 목적어가 오는 거야. 따라서 그 뒤에 형태는 당연히 이렇게 되겠죠. 동사가 아니라 명사라는 거. 이게 시험에 잘 나온다는 얘기죠. 각종 시험에. 자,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이 잘 아시는 거 not A but B 구문이죠. Not A but B. A가 아니라 B. 근데 이게 이제 not A but B 이렇게 간단한 명사가 나오면 좋은데, 자, 이번에는 확장이 되겠어요. 이 not A but B의 확장이라서 A와 B 자리에 절이 오는 경우에는 어떻게 되느냐. 뭐 이런 내용에 대한 학습이 되겠습니다. 자, 먼저 자, 그 예문을 보면서 함께 공부해 볼게요. 자, I object to war not because it drains the economy, but blank seems inhuman. 자, object to 나는 반대합니다. 자, 이게 자동사니까 to를 동반한다는 거 잊지 않아야 되겠죠? Object to 그 뒤에 뭐 나온다고요? 그 뒤에는 object to 명사, 뭐뭐에 반대하다. 자, 저는 전쟁에 반대하는데요. 자, 왜냐하면 not A, A에 해당하는 게 not A but B죠. Not A but B, A가 아니라 B. 근데 이 자리에 단어나 구가 아니라 이번에는 절이 왔어요. Not because it drains the economy. 물 빼다, 이게 drain이야. 물을 빼다, 배수하다. 그러니까 여기서는 뭐 고갈시키다 정도로 볼게요. 물이 빠지면 고갈되니까 경제를 고갈시켜서가 아니라 not이 있으니까 그 때문이 아니라 당연히 이거 등위 접속사죠. 얘가 등위 접속사니까 대등한 관계로 연결해야 돼. 그러니까 because라는 부사절이 왔죠. 여기 지금.
자, 여기 잘 보시면요. 자, because가 이끄는 부사절이 왔어. 이유의 부사절. 경제를 고갈시켜서가 아니라, 그러니까 대등한 관계로 연결해야 되는 게 등위 접속사잖아. 그러니까 because가 답이겠죠. Because it seems inhuman. 비인간적인 것 같아서입니다. 자, 이해되셨나요? 자, 여기 살짝 떨어지면 잘 보이지 않는다는 그런 특징이 있어요. 그래서 눈여겨 보셔야 돼요, 평상시에. 자, not be 그래서 요걸 이제 이렇게 묶어서 알아두면 더 편하다. Not because, but because. 이렇게 A 때문이 아니라 B 때문에. 이해되셨나요? 자, 그래서 정답은 because가 되겠고요. Okay, that's all for today. See you next time. 자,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.